네, 프로리그 2라운드 2주차 함께하고 계십니다. 월요일의 첫 경기 MVP 치킨마루 그리고 CJ엔투스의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준비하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김동원 그리고 김준호 선수입니다. 김동원 선수는 지난주에 아주 달콤한 첫 승을 달성했습니다.
네, 아주 기본기가 뛰어났었던 그런 김동원 선수가 어윤수를 잡아내면서 1승을 드디어 신고를 했습니다. 자, 김준호 선수는 4승 2패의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네. 펜타곤 그래프를 통해서도 알 수 있다시피 김준호 선수가 팀에서 차지하는 입지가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겠고요.
네, 펜타곤 그래프 거의 원형 아닌가요?
이 정도면 뭐 그냥 펜타곤 자체예요, 김준호는.
네, 그냥 네, 그렇습니다.
자, 승자 예측! 지난주에 김동원 선수가 어윤수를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승자 예측이 7대 0입니다.
네, 뭐 그만큼 김준호 선수의 실력은 여전하기 때문에 중계진 승자 예측 이견은 없습니다. 완전 김준호에게 몰표예요.
그렇습니다. 두 번째 세트 김동원 대 김준호 선수의 경기 궤도조 선수에서 시작하겠습니다. 7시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MVP 치킨마루의 김동원 선수입니다. 1시에 CJ엔투스의 히어로 김준호입니다.
어깨가 무거울 겁니다.
1세트 또 내주고 말았고 두 번째 세트에 또 나왔으니까요.
네. 네. 그리고 뭐 지난주도 김준호 선수가 나갔었지만 패배를 하는 이런 그 결과가 나왔었기 때문에 김준호 선수는 이제 팀의 에이스로서 조금의 어깨가 더 무겁지 않을까 싶고요.
네.
네, 그래서 이번 주 두 경기에서 김준호 선수가 제 역할을 해준다면은 좀 짐을 좀 덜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가스예요.
네.
김준호 선수가 평가하는 김동원 선수는 그냥 트리플 기본기가 좋은 선수 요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전에 과거 위메이드에서 한솥밥을 먹기도 했었고 서로 간의 스타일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김준호 선수 좀 빠른 멀티를 예상했을 것 같은데 김동원 선수가 약간 빌드를 준비해온 것으로 보입니다.
탐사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반면 선가스 이후에 조금은 보통보다 전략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김동원.
전진우관? 박근일 선수랑 경기를 했을 때 전진우관 한번 했었거든요.
네.
근데 그런 식의 스타일을 예상을 해서 김동원 선수가 빠른 군수공장을 가게 된다면 빌드에서 김동원이 먹어요.
첫 예언자가 잡히기라도 하면은 경기가 요상해지죠.
네.
해병 뽑습니다. 군수공장 빠르게 가져갑니다.
네.
근데 이건 진짜 수읽기를 잘했다고밖에 볼 수가 없겠네요.
그렇습니다. 기본 경기 운영들이 최근 들어 또 많이 나오고 있는데 또 한 번 전략이 나올 때가 됐다 싶을 때 또 김준호 선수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
근데 거기에 말씀해 주신 대로 김동원 선수가 대처를 할 수 있는 그런 빌드로 간다면 네, 김동원 선수가 또 좋은 경기로 다시 한번 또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네, 처음부터 정찰 9시로 가죠.
네.
그러니까 요거는 빠른 정찰 아니면 정찰이 오지 않았을 때 전진 건물이 들어올 수 있다. 왜냐? 요즘 토스들이 거의 대부분 관문 서치예요. 최대한 빨리 보려고. 근데 되게 늦게 왔잖아요.
탐사 뺐습니다. 약간 애매하게.
네. 자, 뒤에 해병이 커트할 수 있습니다. 탐사정.
그렇습니다. 해병 한 기가 돌아올 수 있죠. 입구 자체는 막아주고, 잡힙니다.
자, 탐사정!
야.
자, 해병 두 기가 수정탑을 파괴할 수 있겠죠. 건설로봇 두 기까지 내려왔습니다.
네, 이러면 네, 과한 대처를 하지 않아도 일단은 끊어낼 수가 있고요.
취소했습니다.
네.
지뢰는 이미 거의 다 완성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떤 타이밍을 봐야 되냐면 예언자 이후에 상대방이 체제 확인하고 불사조를 찍어서 불사조가 집으로 돌아간다. 대신에 예언자가 생존해 있다는 가정하에. 왜냐? 지뢰를 계시로 뿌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절대로 예언자는 잡혀서는 안 됩니다.
자, 입구가 막혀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네.
해병 일부러 빠져있죠. 사도 들어오면
네.
자, 들어오게끔 지금 유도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잡으려고.
기다리고 있거든요. 김준호 선수가 이거 생각 없이 그냥 막 들어오다가 예언자 잡히면 진짜 난리 나죠.
네. 자, 예언자 나옵니다.
네.
네, 이래놓고 멀티기 때문에 여기서 예언자 막히고 잠깐 뺐어요.
자,
같이 갈 준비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자, 5해병이에요. 근데 지뢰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6해병이 나올지 몰라서 조금 겁먹고 빠지긴 했습니다.
네.
근데 예언자를 살리는 게 일단 1번이니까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담이 누가 더? 자, 김동원 선수가 아직 출발을 못하고 있습니다. 예언자를 봤기 때문에.
자, 지뢰를 두 기까지 뽑아주진 않았고요.
바로 마음 같아선 사이클론을 찍어서 예언자에 대한 대비를 하고 싶긴 하겠지만 그러면 자극제 타이밍이 조금 늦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탐사정을 빠르게 뒷마당으로 보내주진 못했습니다.
네, 본인도 가서 피해를 줄 수는 있지만 나도 피해를 볼 수 있는 그런 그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예, 김동원 선수가 그냥 안정적으로 경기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전진 우관을 선택했었던 김준호 이득을 보지 못했습니다.
네. 근데 김준호 어차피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김준호 역시나 당연히 지뢰가 있기 때문에 안 들어가는 거거든요. 예, 그런 면을 놓고 봤을 때는 승부수 던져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는 있겠지만 최대한 선수들한테는 안정적으로 경기하는 게 최우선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만하면 뭐 테란의 분위기 괜찮습니다. 프로토스가 아주 빠른 멀티를 가져간 것도 아니고 우주관문 타이밍을 예측해보면 어느 정도 나중에 또 깰 수가 있거든요.
네.
지금 날아가지 않는 것은 뭐 사이클론을 찍지 않았기 때문에 예언자가 혹시라도 들어오게 되었을 때 그런 수를 무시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무엇보다 병영이 늘어나는 타이밍이 빨라서 자극제와 방패업이 끝났을 때 김준호가 트리플을 가져갈 때쯤에서 그때 위험한 타이밍이 한번 나올 거예요.
네.
그 타이밍에도 충분하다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진짜 견제를 좋아하고 그랬던 선수였다면 그냥 갈 수도 있었어요. 그냥 뭐 안 들어올 거야 예언자.
네.
하지만 그거는 정말 예측된 플레이고요. 그렇게 하기는 어렵습니다.
불사조는 현재 내기 예언자와 함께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네, 불사조 한기 정찰을 통해서 상대방의 인프라가 빨리 늘어났다는 거 봤잖아요.
지뢰 근처에 있죠? 자, 지뢰!
아!
오! 데미지 많이 받았습니다.
네, 이거 뭐 들어서 잡기에도 약간 좀 애매한 이런 상황이 발생이
부담이 되죠.
네, 불사조 스치면 사망, 스치면 사망.
되고 있습니다. 네.
거기에 트리플을 가져가지 않았던 선택은 좋았어요, 김준호 선수. 지금 만약에 불사조가 한대 맞았는데 트리플 가져갔잖아요. 쭉 밀렸습니다.
불사조가 말 그대로 붉은색입니다. 지금 스치면 다 떨어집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극제도 이제 좀 있으면 완성이 되기 때문에 김준호 선수가 더 이상 자, 해병 머리 위로 지나가는 건 정말 자살행위고요.
네. 자, 지뢰를 결국에 잡아줬습니다.
자, 선수 타이밍 임박하고 있죠.
네.
의료선 3기.
아마 지금 김동원 선수는 김준호 선수라면 맵이 궤도 조선소라면 트리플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날아가는 건데 김준호가 트리플을 안 먹었어요.
네.
이거 먹으면 김준호 선수 분위기가 진짜 좋아집니다.
자, 공중에서
두기 한 기 나눴죠?
추가 관문이 늘어날 때, 그러니까 김동원 선수는 어차피 상대방이 트리플이 없는 거 확인하게 되면 굳이 들어갈 필요는 없거든요.
네. 아예 대놓고 짓습니다. 김동원.
네, 관문이 되게 많이 늘어난 김준호 선수 상태예요.
네.
네, 병력만 한번 돌면 막아낼 수 있습니다.
자극제와 방패 모두 끝났죠?
자,
자, 관문이 아직까지 다 늘어나지 않았어요.
네.
이제 완성이 돼가고 있거든요.
광자 충전 사용하지 못하고 결국 전방에 배치되어 있던 수정탑이 파괴됐습니다.
모선핵, 모선핵. 네, 예언자 여기까지 좋아요, 김동원 선수.
자, 한번.
네. 자, 모선핵도 파괴됐습니다.
자, 소환 한번 되고.
자, 병력들이 걸어서 오고 있습니다.
자,
네.
지뢰 하나 매설,
자,
앞뒤로.
지뢰 매설.
김준호는 일단 이거부터 깔끔하게 맞고 봐야
자,
자,
되거든요.
모선핵을, 자, 지뢰는 1.4.
지뢰 매설이 아직 안 됐어요.
막긴 막았습니다. 막긴 막았고요. 하지만 불사조가 많이 다쳤습니다.
네, 앞뒤로 싸먹는 생각을 하네요, 김준호 선수.
네, 의료선도 지금 많이 잡았고요. 병력도 좀 많이 끌어냈습니다.
네.
네, 결과적으로 트리플을 가져가지 않았기 때문에 선방한 게 맞습니다. 다만 불사조를 다 잃어버려서 이후에 추가적인 견제에 대해서는 조금 취약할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견제를 생각하기보다는 자신이 먼저 가서 뽑아놓은 병력을 활용할 생각을 해야죠.
자, 사신이 전진하고 있습니다.
네.
자, 불사조 거의 다 잃겠는데요.
자, 근데 앞마당 이쪽에서 이 사령부를 확실하게 좀 지켜내는 그림으로 가야 될 김동원 선수거든요.
입을 벌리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사령부라도 먼저 깼어야 되는데
자, 완성!
사령부 완성됐습니다.
예, 다행히도 완성이 됐습니다, 김동원.
네.
이게 너무 크네요. 트리플이 취소를 당했으면 김준호 선수가 트리플을 따라가게 되었을 때 더 좋을 수도 있었거든요.
네.
근데 트리플이 완성이 돼버려서 조금 더 느긋하게 내려가도 괜찮습니다, 김동원.
네. 그리고 불사도 내려가는데 아직 의료선 하나가 복귀를 안 했기 때문에 또 변수가 있습니다.
지뢰 반응했습니다.
자, 타이밍이 너무 애매한데요, 김준호 선수.
이걸 들어오나요?
네.
자!
자, 그냥 밀고 들어갑니다.
건설 로봇!
하지만 사도 거의 다 잡혔어요.
아, 이게 건설 로봇이 미리 나와 있는 상태였거든요.
네.
견제 병력이 아직 살아남아 있습니다. 상대 트리플 지역에 떨어질 수 있는 김동원.
네.
네, 요거는 공명 파이프를 너무 믿은 것도 있고 지뢰에 좀 많이 양념이 돼 있는 사도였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건설로봇도 나와 있었고 들어갈 이유가 있었을까요?
네, 약간 김준호 선수가 마음이 좀 급한 상태인 것 같고요. 게다가 자, 벙커까지 안정적으로 건설이 되어 있습니다.
김동원.
게다가 의료선까지 이런 식으로 앞쪽에서 시선을 잡아주고 있었고요.
네, 거기다가 불사도 체제는 그 다음 테크로 넘어가기에는 그다지 유연한 체제는 아닙니다.
네. 그 와중에 불사조 1.4를 졌고요. 뒷마당에 해병 한 기의 공백만이 있는 의료선 3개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네. 자, 관문은 늘어나 있는데 연결체를 또 연결체를 돌려야 되기 때문에 관문이 시원하게 돌아가는 상태가 아니에요.
해병과 불곰 떨어집니다.
네.
뒷바닥 쪽 막을 수 있는 병력은 사도와 불사조 한 개밖에 없습니다.
사도만으로 수비가 안 되고요. 불사도 한 개밖에 없고요.
와. 네.
수정탑이 근처에 없고 연결체가 깨져도 바꿔주긴 해도 김동원이 유리합니다.
아, 김동원 엄청난 경기력인데요.
자, 이거 이미 지금 이 상황 자체가 지금 경기가 거의 터진 상황이거든요.
네, 불멸자 하나밖에
그렇죠.
네.
없습니다.
자, 연결체까지 깨지고요.
연결체 파괴되고 병력 대부분을 살린 채 빠져나가고 있는 김동원.
네. 불사조가 없으니까 그냥 들어갔다 나왔다 자기 맘대로 하는 겁니다.
네. 아, 근데 아까 들어갈 때 이제
취재! 두 번째 세트까지 김동원이 잡아내면서 MVP 치킨마루가 2대0 앞서 나갑니다.
근데 진짜 전혀 들어갈 이유는 없었는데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상대방의 트리플이 완성이 됐고 자신은 트리플을 따라가고 있는 와중에 불사조는 많이 없었단 말이에요. 더욱더 테란의 병력이 쌓이게 되면 더 답이 없다 라고 판단을 해서 들어간 거겠지만 김동원 선수가 너무 판을 잘 읽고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미리 대기를 하고 있었어요.
병력을 약간 줄여줘야겠다는 이런 생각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위에 올라갔을 때 자, 이미 병력도 많이 나와 있었고 only 해병만 있었던 상황도 아니었었거든요. 불곰도 있었고 게다가 건설 로봇도 밖에 나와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올라왔다가 오히려 다 감싸 안아서 잡히는 이런 상황이 좀 발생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의료선 한 기가 떠 있는 상황에서 주도권을 계속 잡고 있었고 병력 생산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던 김동원이라 그대로 타이밍 잡고 경기를 끝내버리는 아주 깔끔한 경기 운영을 김동원 선수가 연속 2주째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속 2주째 보여주고 있는데 그 상대가 어윤수 김준호입니다.
네, 각 팀을 대표하는 종족 에이스를 다 잡아냈고요. 무엇보다 MVP가 지난주에는 아쉽게 패배하긴 했지만 경기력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단 말이에요. 오늘 승리를 가져가게 되면 2라운드 MVP 모릅니다. 대박 낼 수도 있어요.
그렇죠.
아, 진짜 그 상대가 어윤수 김준호기 때문에 진짜 이 정도면은 김동원 선수가 MVP 에결을 두 번 나가서 다 승리를 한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
네, 그 정도의 김동원 선수가 아주 영향력 있는 경기 운영을 해주고 있고 MVP에서도 입지가 굉장히 넓어지고 있습니다.
김동원 선수의 펜타곤 그래프 다음 주에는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원래 라운드별로 바꾸잖아요.
네.
근데 김동원 선수 정도 되면은 다음 주에 저희가 수정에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게임 스코어는 2대0 이제 3세트로 접어들겠습니다. 구미호 고병재 선수 대 별 한지원 선수가 경기를 치르겠는데요. 전장은 프로스트입니다.